아직도 여기 뒤지고 있어? 찾을 만한 단서는 다 찾았다고. 출발하자.
아, 미안. 이건 내 사적인 일이야. 난 용 진압석이란 옥석을 찾고 있어.
용진압석. 용진압석은 보통 단조할 때 쓰이는데 그건 왜 찾는 거지?
자, 잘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저도 이유는 모르겠지만 요 며칠 계속 정신이 멍하고 이름이랑 주소 말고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무언가를 하기도 전에 까먹은 것 같아서 사실 계속 불안했어요. 아, 도저히 기억이 안 나요.
아! 뭔지 알아! 뭔가 까먹은 것 같은데 그게 뭔지는 기억 안 나는 거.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라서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녔는데 시장을 둘러보다 우연히 누가 용진압석이라고 하는 걸 들었어요. 마치 제가 해야 할 일이 그 돌과 관련된 것처럼 아주 익숙했죠. 그래서 그걸 찾으려고 한 거예요. 그 돌을 손에 넣으면 뭘 하려고 했던 건지 기억날지도 몰라요.
그렇군. 기회가 된다면 이번 여정에서 나도 그 돌을 한번 찾아보겠어.
진짜요? 정말 감사합니다, 종려 선생님.
별거 아니니 신경 쓰지 마시게.
이제 출발하는 거야?
칭암 거연에서 북쪽으로 가면 성법 관문이 나와. 만약 그 길로 갔다면 분명 흔적이 남았을 거야.
좋아, 빨리 가보자. 잠깐만, 바닥에 단서가 있어. 그 광부들이 남긴 걸 거야.
성법 관문 출구로 가지. 발자국이 없으면 그들이 아직 안에 있다는 거고, 새로운 단서가 나오면 계속 추적하자고.
아, 발자국이다.
아무래도 성법 관문을 통과해 계속 앞으로 걸어간 모양이군.
발자국을 따라가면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있겠지? 어라? 발자국이 여기서 끊겼어.
근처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광부들이 여길 지났다면 분명 봤을 거야.
혹시 이 근처에서 광부 같아 보이는 사람들 본 적 있어?
광부 못 봤어.
음, 다른 사람한테도 물어보자. 안녕? 혹시 광부들 못 봤어? 덩치가 엄청 크고 총 네 명이야.
구름 감상하는 거 방해하지 말고 저리 가.
이 자식 엄청 귀찮아하네. 됐어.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지 뭐.
혹시 이 근처에서 광부 같아 보이는 사람들 본 적 있어?
사, 오일 전인가? 바구니 메고 곡괭이 같은 걸 든 사람들이 여길 지나갔어. 네가 말한 거랑 비슷해.
아, 그 사람들 맞아!
사, 오일 전이라고? 생각보다 멀리 가진 않은 것 같군. 성법 관문의 지형 때문에 시간이 많이 지체된 모양이야.
그 사람들 진짜 이상했어요. 건장한 남자 넷이 다들 잠이 덜 깬 것처럼 멍했다니까요. 그리고 맨 앞에 비틀거리는 여자애도 한 명 있었어요.
그 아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봤나?
얼핏 봤는데 파란 머리에 키가 엄청 작았어요. 아마 여자애였을 거예요. 표정은 또 얼마나 진지한지 웃음기라곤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이쪽으로 간 건가?
네, 이쪽 길로 쭉 갔어요.
따라가 보자! 땅 위에 발자국. 아, 저쪽에 누가 있어!
도와줘! 사람 살려!
저 사람이 우리가 찾고 있는 그 사람인가? 구해준 다음에 확인해보자!
유리처럼 흩날려라. 이 난폭한 마물들 같으니라고. 그냥 지나가던 길인데 발각돼서 꼼짝없이 당했네. 덕분이야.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난 완옥, 리월 성로청 소속으로 인문 유적에 대한 연구를 맡고 있어.
에? 광부 아니야?
광부?
응, 우린 광부를 찾고 있어. 채광 장비를 갖고 다니고 키가 큰 네 명의 남정네들이야.
네가 말한 그 사람들 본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그제 남천문에서 출발해 성법 관문 쪽으로 오던 도중에 아이 하나랑 같이 있는 성인 며칠 지나친 것 같아. 급하게 오느라 자세히는 못 봐서 생김새 같은 건 도무지 기억이 나질 않네. 미안.
그거면 충분해. 고맙네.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야. 그럼 난 학술회의에 참가해야 해서 먼저 가볼게. 다들 정말 고마워.
저 학자의 말대로라면 그들은 아마 남처문 쪽으로 간 것 같아.
하지만 우리가 찾는 사람들인지 확실치 않잖아.
어린아이와 성인의 조합은 그리 흔치 않잖아? 으, 그, 그건...
어, 저기 광석이 있어.
오, 그런 방법이 있었지!
아마 읽어낼 수 있을 거야. 한번 해볼게.
어, 맞아. 같은 사람들이고 이 길을 따라갔어.
곤균 씨가 광석의 기억을 읽는 장면은 음, 몇 번을 봐도 질리지 않는군.
평상시엔 쓸모도 없는 능력인걸요. 종려 선생님께 소소한 즐거움이라도 드릴 수 있어 영광입니다.
넌 우리의 나침반이야. 네가 있어서 우리가 방향을 정할 수 있다고.
<laughs> 그래? 내가 헛걸음한 건 아닌 것 같네. <laughs> 이 느낌, 사건을 처리하는 것처럼 재미있어.
재밌다고 느슨해지진 마시게. 어른 넷이 멍한 얼굴로 아이 하나를 주야장천 따라다닌다는 게 결코 간단한 문제는 아닐 걸세.
어, 그건 그렇죠. 종려 선생님은 정말 신중하시네요.
게다가 방금 그 학자를 공격한 새끼 바위 용 도마뱀은 원래 그렇게 공격적인 마물이 아니지. 길을 따라 찾아온 많은 단서가 모두 연관돼 있는 것 같아. 광부들이 그저께 남천문 쪽으로 갔고 이곳을 지나면 험준한 산길이니 남천문으로 가는 거라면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군.
응응, 바로 출발하자.
방금 근처에 표시를 해두었으니 대웅 씨가 쫓아온다면 이걸 보고 우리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역시 종려야. 잠깐, 바닥 좀 봐. 옷,
옆에 바지개가 있는 걸 보니 광부가 맞는 것 같아.
어, 이봐. 내 말 들려?
보아하니 지쳐서 쓰러진 것 같군.
깨울까?
더 파낼 수 있어.
어? 뭐라고 중얼거리는데?
집념이 이렇게나 강하다니 이상하군. 근처에 영지가 있으니 일단 그를 데려가 안정시킨 뒤 다시 계획을 세워보지. 어...
<laughs> 어때? 죽지는 않겠지?
과로로 혼수 상태에 빠진 것 같아. 다행히 생명에 지장은 없어.
방금 뭔가를 파야 된다고 중얼거렸잖아. 어, 파느라고 지친 걸까?
불가능한 것도 아니지.
어, 주머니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이건 광석의 파편?
주머니에 있던 광석의 기억을 봤어요. 이 파편은 그가 광산에서 가져나온 거예요. 이로써 우리가 찾던 광부 넷 중에 한 명이라는 게 확실해졌네요.
그럼 여기에 쓰러졌단 게 더 재미있어지는군.
끌려갔다가 그 다음 버려진 거야? 으이, 하지만 어차피 버릴 거면 왜 여기까지 끌고 온 거지?
무슨 일이 생겨서 버리고 갈 수밖에 없었을 거야.
음... 후... 뭐야, 너무 미스테리하잖아.
아참, 이 파편을 보니 떠오르는 건데 저도 여러분께 드릴 게 있어요.
아, 뭐야, 뭐야? 선물이야?
줄 게 있다고? 뭐지?
솔직히 대웅 씨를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혼란스러웠는데 여러분과 함께 조사하다 보니 생각이 정리됐거든요. 대웅 씨가 여러분께 도움을 청해서 속으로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저 혼자선 이렇게 많은 단서를 찾지 못했을 테죠. 이건 제가 시장에서 고른 수정이에요. 그냥 수정이 아니라 정말 보기 드문 거죠. 각자 한 개씩 기념으로 갖고들 계세요.
와, 정말 예쁘다. 어, 색깔도 변해. 각도에 따라서 느낌이 다 달라. <laughs>
사양 말고 받아. 이건 종려 선생님 거예요.
음.
어? 왜, 왜 그러세요? 마음에 안 드세요?
아니, 그럴 리가. 다만 이런 시점에 선물을 받을 줄은 몰랐어. 고맙네. 잘 갖고 있겠네.
받아주시니 제가 더 기뻐요. 좋은 선물은 보는 눈이 있는 분에게 줘야 의미가 있는 법이죠. 보니까 이 주변엔 광석이 많은 것 같네요. 잠시 쉬고 계세요. 전 주위도 둘러볼 겸 돌도 만져볼게요.
균이는 돌멩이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광석은 대지의 결정이자 시간의 침전물이잖아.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 천천히 쉬다가 출발하기 전에 불러줘. 멀리 가지 않고 근처에 있을게.
걱정 마. 주변을 둘러봤는데 별다른 위험은 없었어. 참, 너희에게 할 말이 있어.
응? 표정이 좀 심각한데?
여행자, 용 진압석에 대해 아는 거 있나?
그가 찾던 광석 맞지? 뭐 특별한 점이라도 있어?
용 진압석은 단조할 때 쓰이는 희귀한 광석이야. 대부분의 수정은 고온에서 자연적으로 형성되지만 용 진압석은 원소 반응으로 만들어진 결정체지.
원소 반응으로 눈에 보이는 것도 만들 수 있어?
그래, 하지만 오랫동안 보존되는 건 극히 일부지. 용 진압석은 수천 수백 년 전의 전쟁으로 생겨났어. 강력한 원소의 힘이 부딪히며 원소 결정을 만들었고 전투가 끝난 뒤에도 기적적으로 보존된 거지.
아, 그런 거구나.
하지만 그건 결정의 산물이라 양도 적은 데다가 인지도도 높지 않아. 더군다나 수백 년 전에 벌써 다 채굴됐지. 지금의 리월 사람들은 왜 진작에 없어진 광석을 찾으려는 걸까?
맞아! 이 돌의 존재를 안다면 분명 다 채굴됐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텐데. 아이, 이상해. 앞뒤가 안 맞아.
광업 종사자들 중엔 용 진압석에 관심 있는 사람도 있을 테지. 하지만 곤씨처럼 무작정 돌을 찾는 사람은 드물지.
다른 의도? 악당이란 거야?
단정짓긴 어렵지만 조용히 지켜보는 게 좋겠군. 잊지 마. 지금 가장 중요한 건 광부들을 구출하는 걸세. 다른 건 차차 밝혀질 거야. 고지가 코앞이야. 계속 따라가다 보면 그중 하나를 찾을 수 있을 테고, 그럼 나머지 사람도 찾을 수 있겠지. 휴식이 끝나면 곤씨를 불러 계속 추적해보자고. 이 광부는 영지에 남겨두고 사건이 해결된 뒤 다시 와서 돌보기로 하지. 대웅 씨에게 쪽지를 남겨두면 그가 찾아왔을 때 바로 처리할 수 있을 걸세.